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럼 우리가 우리 몸에 자양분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떻게 재배되었느냐입니다. 내가 먹고 있는 이 음식이 어떠한 토양, 토양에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길러지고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알아차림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요리입니다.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요리를 할 때에도 우리가 감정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상태에서 이 요리를 했는지, 또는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이 음식을 했느냐가 음식을 먹는 사람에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을 어떻게 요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차림을 가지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언제 먹느냐입니다. 음식을 먹는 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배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음식을 먹는지, 아니면 충분히 우리가 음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음식을 먹는지, 또는 이 음식을 먹고 난 이후에 우리의 몸을 피곤하고 지치게 하는지, 또는 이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의 몸에 생기가 있고 우리를 더 열정을 발휘할 수 있고 우리 몸에 에너지를 더 줄 수 있는지에 대한 관찰과 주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만약 우리 몸을 피곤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음식을 어떤 순간에 먹게 되셨다면, 예를 들어 잠자기 바로 직전에 어떤 음식을 과하게 먹고 다음날 아침이 됐을 때 몸에 부대끼고 힘든 그런 경험들을 다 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언제 음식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 어떻게 먹느냐입니다. 이 음식을 드시기 전에 잠깐 멈추고 내 눈앞에 있는 이 음식의 모양과 그 색, 향, 모든 것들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. 부드럽게 천천히 호흡하면서 잠시 이 음식이 나에게 오기까지 그 모든 과정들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나서 감사한 마음으로 이 음식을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방법을 일상에서 이어가 보실 수 있다면 내가 먹는 음식은 나에게 건강과 장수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